언제 어디서나 따스함을 느껴보세요. 닥터웰 웰스톤 무선 돌찜질기 하나면 충분하거든요. 무선이라 정말 간편하고 충전 후 원하는 곳에 쓱 올려놓기만 하면 온몸이 따뜻해져요. 돌에서 나오는 은은한 온열 덕분에 근육도 풀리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대요. 허리, 배, 어깨, 다리 어디든 오케이. 특히 복대까지 주니까 허리 찜질하기엔 딱이죠. 닥터웰 웰스톤 찜질기로 올겨울 따뜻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무선이라 편하고 돌 온열 효과도 좋고 여기저기 다 쓸 수 있고 복대까지 챙겨주니 이보다 좋을 순 없겠죠. 써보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만성 허리 통증이 많이 완화됐다는 분도 계시고 무선이라 집안일하면서도 쓰기 편하다는 분도 계세요. 돌의 따뜻함이 은은하게 퍼져서 찜질 효과도 좋고 복대 덕분에 허리에 딱 고정해서 쓸 수 있어서 만족스럽다는 이야기도 많고요. 디자인도 예뻐서 어디 두어도 촌스럽지 않고 부모님 선물로도 딱이겠다고 하시네요. 손발 차가운 분들은 겨울 필수템으로 닥터웰 웰스톤 찜질기 강추. 발바닥에 올려놓으면 온몸이 따뜻해지는 느낌. 소파에 앉아 티비 보면서도 쓸 수 있고 온도 조절도 삼 단계라 원하는 대로 설정 가능. 안전 설계는 기본이고요. 진짜 겨울철 꿀템 인정.